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 삼십일 분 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자정 무렵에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의 가격 급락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육일 오후 다섯 시경에 대규모 옵션 만기가 집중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 옵션이 만기가 되면 보통 마켓 메이커의 헤지 수단으로서의 진행했었던 인위적인 매수나 매도 흐름이 일정 부분 사라지게 되는데요. 즉 콜옵션이 많으면 어, 마켓 메이커들은 헤지로서 비트코인을 매도하거나 반대로 또 풋옵션이 많으면 매수하는 이러한 인위적인 매수, 매도 압력이 사라졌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는 곧 옵션 만기 직후에는 암호화폐 시장에는 유동성 층이 더 얇아졌다라고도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얇아진 틈에 적은 매도만으로 가격이 움직이면서 롱 포지션이 한꺼번에 정리가 되면서 이른 새벽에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가격이 급락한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옵션 만기 이후에 현재까지는 어떤 방향이 특별하게 정해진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히려 롱 포지션보다 숏 포지션에 조금 더 많이 걸쳐 있는 것으로 보여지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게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냐 그런 것 같지도 않고요. 조금 더 시간을 보고 지켜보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물 시장에서도 보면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횡보하고 있고 앞에서 보여드린 대로 청산 맵에서도 뚜렷한 방향을 알 수가 없는데요. 이 가운데 글래스노드 공동 설립자는 비트코인 가격이 다시 수요와 공급에 따라 자연스럽게 움직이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오늘 이른 오전의 급락은 현재 어떤 이슈 때문이 아니라 옵션 만기와 그리고 롱 포지션의 대거 정리로 인한 구조적인 급락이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장은 당분간 새로운 균형점을 찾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 이 시점에서는 롱 과열이 소멸이 되었고 또 투기 포지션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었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상황을 어, 시장, 시장이 부정적이다 라고까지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부터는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의 순유입이 얼마만큼 지속이 되는지, 지속이 되는지가 중요하겠죠. 그리고 거래량이 증가하는지, 또 지나친 고배율 롱 포지션 집중이 아니라 균형 있는 포지션이 그려지고 있는지 등에 따라서 상방으로 turnaround 할지 아니면 하방으로 갈지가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구조적인 흐름이 결정이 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슈가 필요하죠. 이슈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똑같은 이슈를 가지고도 방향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슈를 잘 체크하시는 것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이 며칠 동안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하면서 고려하셔야 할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엑스알피에 대해서 우호적인 입장을 보였었던 갤럭시 디지털 씨이오 마이클 노보그라츠가 리플 엑스알피와 카르다노 에이다처럼 커뮤니티 충성도에만 의존하는 토큰은 실질적 유틸리티를 입증하지 못하면 다음 사이클에서 도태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이러한 입장은 사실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은 가운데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이야기죠. 만약에 단순히 커뮤니티에만 의존했다면 엑스알피가 어, 오랜 시간 동안 암호화폐 시장에서 탑 텐 안에 들지는 못했, 못했을 것입니다. 지금도 역시나 엑스알피가 계속해서 상위에 랭킹이 되어 있는 것은 이것이 커뮤니티 충성도에만 의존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장이 안 좋을 때는 어떤 것이든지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XRP 관련해서는 이천이십육 년 다시 모멘텀을 회복할 수 있는가라는 의문을 제기하고 있고 여기에 대한 여러 가지 분석들이 갈려지고 있습니다. 또 에이다에 대해서는 카르다노 설립자 찰스 호스킨스가 이미 에이다를 고점에서 매도했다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물론 찰스 호스킨스는 아니라고 강하게 반박을 하면서 이천이십육 년을 여전히 낙관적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 생각하시는 엑스알피의 이천이십육 년 비전은 어떠신가요? 어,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암호화폐 시장 구조 법안은 엑스알피에게 매우 특수하게 적용되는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구조 법안에 따라서 리플의 XRP 운영에 대한 불명확성이 정리가 될 것 같고요. 규제의 보호 안에서 리플이 사업을 운영할 수 있게 되면 노보그라츠가 이야기하는 유틸리티 토큰으로서의 입증은 이제는 시간 문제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미국 내에서의 규제는 궁극에는 미국 밖의 전 세계적인 규제에 있어서도 중요한 참고사항이 될 겁니다. 오늘 기사에 보시면 은행권의 디지털 자산에 대한 관심이 확대가 되고 있지만 엑스알피를 은행들이 직접 보유하는 데는 여전히 소극적인 태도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엑스알피의 활용성이나 수요 부족 때문이 아니라 이것은 노보노그라츠의 그 입장과 전혀 다른 이야기죠. 그것이 아니라 현행 은행 규제가, 즉 규제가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행 은행 규제가 XRP 보유를 구조적으로 제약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설명인데요. 은행들이 XRP 보유를 꺼리는 가장 큰 이유는 국제은행 규제 체계인 바젤 쓰리에 있는데, 바젤 쓰리에 의하면 엑스알피는 유형 이 디지털 자산 exposure로 분류되면서 상대적으로 위험도가 높은 자산군에 해당하는 겁니다. 만약 은행이 일 달러 상당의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싶다면 이를 위해서 십이 점 오 달러에 달하는 자기 자본을 추가로 적립해야 하는데 이것이 쉽지 않다라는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미국 내에서의 규제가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만약 미국에서의 규제로 인해서 스테이블 코인이 인정을 받고 그리고 엑스알피가 인정을 받게 되면 궁극의 엑스알피에 대한 위험 가중치가 낮아지면서 세계적으로 은행들이 엑스알피를 보유할 수 있는 환경이 더 나아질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렇게 되어야 리플의 기본 사업인 송금 결제 사업이 탄력을 받고 또 엑스알피의 효용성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봅니다. 즉 우선적으로는 리플이 미국 내에서 송금 사업을 잘 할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져야 할 것이고, 그것이 바로 내년에 암호화폐 관련 시장구조 법안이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미국 내에서 사업을 잘 할 수 있고 미국 내 기관이 리플의 우호적인 태도를 보이고 엑스알피를 보유하게 된다면 당연히 이의 영향력이 전 세계적으로 네, 퍼져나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이런 점에서 볼 때 이천이십육 년은 매우 중요한 해일 것이라고 봅니다. 이 모든 과정이 단숨에 이루어지기는 어렵지만 긍정적인 전환점을 맞이하느냐 여부를 결정짓는 중요한 해라는 점에서 XRP 투자자분들께서는 거시경제적 부분과 함께 엑스알피만의 이러한 규제적 환경을 같이 살펴보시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제가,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